안녕하세요. 저는 십일 번가 코어 플랫폼 개발팀에서 근무 중인 안희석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팀에서는 십일 번가 내 MSA 플랫폼인 바인 플랫폼을 고도화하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MSA 플랫폼 바인은 monolithic 구조로 되어 있던 십일 번가 서비스들을 MSA 구조인 바인 플랫폼으로 이전한 프로젝트인데요. 코어 플랫폼 개발팀에서는 MSA 플랫폼 바인의 공통 라이브러리 또는 공통 component들에 대해서 개발하는 업무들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하이브리드 플랫폼을 지원하기 위해서 Kubernetes 기반 cloud native 플랫폼으로 진화하기 위한 다양한 기술적 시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십일 번가에서 일하면서 좋았던 점은 아무래도 좋은 동료분들과 함께 개발할 수 있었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네, 상호 존중과 배려하는 문화를 기반으로 해서 개발을 좋아하는 분들이 이제 모여있다 보니 십일 번가 서비스를 더 안정적으로 그리고 유연하게 만들 수 있는 다양한 기술적 시도들을 함께하여 만들어 갈 수 있었다는 점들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입사하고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맡았던 프로젝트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입사 초기 당시에 바인 플랫폼 내 서비스들을 Spring Boot 일 점 오에서 Spring Boot 이 점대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는 프로젝트가 있었는데요. 해당 프로젝트가 아무래도 메이저한 업그레이드다 보니까 Query 디에스엘과 그리고 ModelMapper라는 오픈소스에서 여러 버그 이슈들이 발견되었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이슈들이 해결되지 않으면 메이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없는 상태였는데요. 저는 이제 ModelMapper에서 성능 관련된 이슈들을 발견하고 성능을 개선하여서 contribution을 해서 처-, 그 부분을 처리를 했고, Query 디에스엘 같은 경우에는 Hibernate 파이브를 지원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어 해당 부분을 기여하는 방식으로 해서, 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Spring Boot 이 점대로 성공적으로 모든 서비스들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입사 초기에 했었던 프로젝트다 보니까 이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저희 팀에서는 이제 바인 플랫폼을 고도화하기 위한 전략으로 두 가지를 현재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이브리드 플랫폼을 조금 더 고도화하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바인 플랫폼을 internal developer 플랫폼으로서 사내 개발자들의 공통 component를 제공할 수 있는 platform as a service로 고도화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두 가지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저희 플랫폼을 고도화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기술적 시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에서는 다양한 기술 stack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언어로는 자바를 사용하고 있고 backend 서비스의 대부분은 Spring Boot framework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Cloud native 쪽에 있는 stack들도 사용하다 보니까 Argo 씨디라던가 Sealed Secret, cert-manager 등 다양한 cloud native stack들을 사용하고 있고요. 특히나 Kubernetes 환경에서 Kubernetes Operator를 현재 저희 팀에서 직접 개발하면서 플랫폼을 고도화하는 업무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링 stack으로는 Prometheus, Thanos, 그리고 Loki, Grafana 등의 기술 stack들을 통해서 성능 지표들을 수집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에서 같이 일하고 싶은 개발자 동료분은 기술 변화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꼼꼼한 업무 능력과 좋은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가지신 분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프트웨어 개발을 좋아하고 다양한 기술 이슈에 대해서 토론을 같이 하실 수 있는 분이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한테 십일 번가는 제가 개발자로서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회사였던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다른 개발자분들에게 더 좋은 영향력을 주기 위해서 어, 더 열심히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